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하루도 더우셨죠? <laughs> 예쁜 화분들 보면서 또 편안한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또 신상들이 또 가마가 새로 열린 가마가 있어가지고 제가 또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다 수제 공방분이 많습니다. 아주 예쁜 애들 너무 많으니까요. 어, 천천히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어, 꽃향기분이 가마가 열렸어요. 꽃향기분이 예쁜 애들 신상도 들어왔습니다. 신상 소개하겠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너무 예쁘죠? 깔끔하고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아이보리 바탕에 살짝 유약 처리되어 있어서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요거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만 팔천 원씩 나왔습니다. 또 옆에 또 조금 큰 애가 있죠? 요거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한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애입니다. 요거는 삼만 사천 원 나왔네요. 두 개 묶으면은 육만 이천 원이에요. 육만 이천 원이지만은 제가 인사로, 신상이에요. 이거는 신상이지만 인사로 제가 이천 원 띄겠습니다. 그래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 종에 물구멍이랑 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깔끔하고 깨끗하고 아주 예쁩니다. 예쁜 화분이에요. 네, 육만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번은 아, 이렇게 빨간 색깔 <laughs> 정렬에 빨간 색깔이 나왔어요. 요것도 참 예쁘더라고요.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또 얘는 팔 점 오, 얘는 구 센티미터가 조금 못 나오네요. 팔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조금 더 넘게 나오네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을. 아, 요것도 이만 팔천 원이고요. 이만 팔천 원이고 요거 삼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빨간 색감이 참 예뻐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네요. 아주 색감 처리를 너무 예쁘게 해주셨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요것도 세트 육만 이천 원이지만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색감 깔끔하게 내기가 힘들다 그러시네요. 네, 이번에는 또 구유분 소개할게요. 구유분입니다. 구유분이 만들기가 힘들어서 아, 많이들 안 만드세요. 굉장히 까다롭대요, 일이. 다른 화분 만드는 거에 두 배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일이, 일이 많다고 하시네요, <laughs> 이분은요. 요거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네 개, 화분 전체 사이즈를 재볼게요. 화분 전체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길이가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어, 내경 한번 재겠습니다. 내경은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여기 폭도 한번 재볼게요. 여기 이렇게 놓고 폭을 한번 재볼까요? 폭은 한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직사각형 구유분이고요. 아주 예쁘긴 하네요. 진짜. 높이도 한번 재봐야겠죠? 높이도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특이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요거 팔만 팔천 원 나가겠습니다. 팔만 팔천 원 나갈게요.
이번에도 신상 구유분입니다. 이렇게 꽃향기 구유분이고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예쁘죠? 생긴 형태만 봐주세요. 원통형입니다. 원통형이고요. 아, 요거는 음, 제가 키를 한번 재볼게요. 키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십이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또 화분의 내경을 한번 재볼까요? 화분의 내경은 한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여기 또 폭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음, 한 칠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조금 살짝 이렇게 이 정도 키 있는 애들 심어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죠? 군생들 심으면 키기 좋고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반달이에요. 반달 형태입니다. 구유분인데 여기를 위에는 요거 올라갔으면은 요거는 바로 깎아준 그런 형태네요. 잔잔하니 아주 예쁩니다. 여기 꽃향기라고 다 이니셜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팔만 이천 원 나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어, 키 한번 재볼게요. 키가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 보시면 되고 내경을 재겠습니다. 내경 사이즈 재겠습니다. 내경 한 칠 점 오 정도, 팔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오고요. 폭은 또 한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놓았을 때 제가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쑥 들어가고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런 건 특이해서 하나씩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큼직한 타미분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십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얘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높이는 십일 점 오, 얘는 또 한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이고요. 종이컵을 놓았을 때 안에 쑥 놓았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여유 있습니다. 아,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그림이 하나같이 다 예뻐서요. 요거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씩입니다. 요렇게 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알사탕 같이 예쁘게 돼 있고요. 요거는 또 하늘색 밭, 하늘색 꽃밭에 이렇게 여인이 뒷모습이 있는 겁니다. 머리를 틀어 올렸네요. 머리 또 반짝이 핀까지 하나 꽂았습니다. <laughs> 요거는 또 장미 꽃밭에 이렇게 뒷모습이고요. 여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만약에 한 분이 세 개를 삼 종을 다 하시면은 십이만 원에 갈게요. 삼 종 다 하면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근사한 초이공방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있는 화분입니다. 작품이에요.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롱분입니다. 롱분인데 그림 한번 봐주세요. 뒤까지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밑에는 또 강아지도 한 마리 있고 빨간 대문 앞에 소녀가 빨간 장화를 신고 스카트를 걷어 올리고 있어요. <laughs> 치마를 걷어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화병에 꽃도 꽂혀 있고 장미도 꽂혀 있고요. 굉장히 예쁘면서도 화분이 단단합니다. 아주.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어, 높이가 한 십육 점 오고요. 십육 점 오고요. 입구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십오만 원 나왔지만은 제가 할인 좀 하겠습니다. 요거 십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화분이 튼실하면서도 물구멍도 봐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멋있어. 그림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런 그림이 있고요. 요거 할인해서 십사만 원 갈게요. 그 다음에는 또 여기 소녀가 아, 이렇게 또 난간에서 여기 꽃 한번 봐주세요. 꽃들이 피어 있고 이렇게 정원인 것 같습니다. 정원에 꽃밭에서 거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인데 얘도 스커트를 살짝 이렇게 잡아, 잡았어요. 밀짚 모자라 썼고요. 요거는 또 십삼만 원 나왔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얘가 조금 더 십일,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에다가 높이는 아, 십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뭐 오히려 똑같네요, 얘하고. 근데 요거는 또 십삼만 원 나왔어요. 그래서 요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요. 네, 사이즈가 조금 다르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목대 있는 데 심어주면 좋은 밑에까지 그림을 쭉 연결해서 그려준 그런 화분이라서, 어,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살짝 빈티지 느낌도 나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또 이렇게 늘씬한 롱분입니다. 이렇게 꽃 그림이 있는 롱분이고요. 그림 바탕이 이렇게 아이보리색인데 때가 타지 않는 그런 재질입니다. 공방분답게 화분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고 높이는 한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육 점 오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네, 요거 팔만 원이지만은 제가 요거 할인 조금 해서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거는 똑같은 분이 두 개, 세 개가 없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흙도 좋은 흙을 써가지고 화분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죠? 이런 분이고요. 또 이런 분이요. 요것도 꽃인데 꽃 색감이 약간 다르죠? 얘는 입구가 십삼 보시면 되고요. 십삼 보시고 높이도 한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요거는 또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이지만은 제가 할인 조금 하겠습니다. 이것도요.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특가입니다. 이렇게 오천, 수제, 이런 수제 공방분은 아, 할인이 안 나와요. 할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하지만은 제가 오늘은 좀 할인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더 나은 공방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신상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외가 반짝반짝반짝하죠? 여기다가 이렇게 보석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공중사실 찍었을 때 다 이렇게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분이고요. 그림도 아주 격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그려주신 그림이고요. 해바라기하고 나비가 있는데 아, 기하학적으로 아주 근사하게 그려주셨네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십이만 원 나왔어요. 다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다리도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십이만 원 나왔지만은 제가 할인 조금 해드릴게요. 요거 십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십삼 점 오, 십사 보시면 돼요. 입구 십사 보시면 되고요. 십사에다가 높이는 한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큰 군색이나 뭐 창 심어도 괜찮은, 아, 진짜 고급스러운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많이는 못 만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있을 때 얼른 <laughs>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요. 자연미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합의 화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뻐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검정 바탕에 이렇게 꽃을 그려주셨는데 상당히 산뜻하면서도 예쁘네요. 요거는 칠만 원 나왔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는 한 십일 점 오. 종이컵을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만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분이 가볍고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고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하는 게 칠만 원이지만은 제가 할인 조금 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요런 애들은 똑같은 애요. 두 개씩 절대로 안 만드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번엔 또 흑진주분이 새로 나왔습니다. 흑진주분입니다. 새로 가마가 또 열렸어요. 그래서 예쁜 애들 제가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런 애들 봐주세요. 일전에도 한번 이런 그림이 나왔었죠. 요 보라색깔, 빨간 꽃에 보라색깔 리본입니다. 어, 꽃다발을 묶은 화분이고요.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입구도 한번 봐주세요. 화분이 튼실하고 아주 예쁩니다. 살짝 흑진지분은 살짝 빈티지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미가 상당히 있습니다. 흙, 흙을, 그런 흙을 쓰셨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이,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빨강에다가 보라꽃이고요. 파랑에다가 요건 또 초록 색깔 리본이고, 요건 또 빨강에다 파란 리본입니다. 요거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이고요. 삼 종 요렇게 묶어서, 어, 십만 오천 원이에요. 하지만 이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건 낱개 판매는 삼만 오천 원씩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네, 또 흑진지분 신상입니다. 이렇게 장미 넝쿨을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장미가 참 예쁘죠. 이렇게 장미 넝쿨입니다. 요건 붉은색이고요. 요거는 살짝 보라톤입니다. 보라톤인데 살짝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상당히 깔끔하니 아주 예쁘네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일 보시면 됩니다. 종이컵을 놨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한번 놓으면은 쑥 들어가면서도 여유분이 있는 이런 분입니다. 네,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이에요. 이 종을 제가 묶었기 때문에 신상이지만 제가 할인 좀 해드릴게요. 두 개 하면 칠만 원이지만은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 종에서 육만 오천 원에 갈게요.
아주 예-, 적당히 두께도 좋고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 요런 애로 갈게요. 요거는 무슨 꽃인가요? <laughs> 목단꽃인가요? 무슨 꽃인가요? 요런 분이, 요것도 전을 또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전이 상당히, 요것도 삼만 오천 원씩이고요. 요, 요렇게 봐주세요. 요런 꽃이 있고요. 요것도 살짝 보랏빛이 들어갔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겠습니다. 두 개에서 얘네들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요. 입구 사이즈 어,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에서 칠만 원이지만은 이 종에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아주 근사한 사각분으로 가겠습니다. 색감들을 한번 쫙 봐주세요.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장미 두 종하고 또 요거는 무슨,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두 종 나왔는데 입구 사각분이 만들기가 어렵다 그러세요. 입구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안에 쑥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유가 있죠. 이렇게 여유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음, 얘네들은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 종이면 칠만 원이지만은 제가 두 개씩 묶었기 때문에 오천 원 빼겠습니다. 신상이지만 육만 오천 원에 갈게요. 이렇게 갈 거고요. 또 얘도 봐주세요. 얘도 그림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얘도 팔 센티미터, 얘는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입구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팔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이종으로 묶겠습니다. 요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봐주세요. 옆에까지 꽃을 그려주셨어요. 이렇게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간, 손이 많이 간 화분입니다. 위에 슬쩍 그린 게 아니라 홈을 다 파가지고 그리셨고 또 보석 작업을 다 했습니다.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이지만 두 개에서 칠만 원이지만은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신상이라도 할인을 제가 다 해드렸어요. 한 분이 네 개를 한 갖다가 딱 놓으셔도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여놔도 근사할 것 같죠? 그림이 달라서 네 개 붙여도 예쁠 것 같으네요. 네, 이번에는 좀 잔잔한 곳으로 가겠습니다. 잔잔한 꽃, 꽃입니다. 꽃다발이에요. 노란 리본을 묶었고요. 요거는 또 빨간 리본을 묶었습니다. 얘가 화분이 조금 작고 얘가 조금 더 크네요. 가격도 달라요. 요거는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입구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얘는 또 입구가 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 한번 재볼까요? 키는 얘는 팔 점 오? 얘는 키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는 삼만 육천 원, 삼만 사천 원 이렇게 하면은 아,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이지만은 제가 두 개 묶었기 때문에 오천 원 할인하겠습니다. 네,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뭐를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잔잔하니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생긴 형태 한번 봐주세요. 이런 형태로 가겠습니다. 화분 형태가 아주 예쁘, 특이하죠? 예쁘죠? 여기는 볼록 튀어나왔으면서 전쪽을 살짝 이렇게 올려준 분이에요. 아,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 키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입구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사만 원 나왔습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화분이요. 아주 이렇게 예쁩니다. 또 옆에는 입구가 좀 더 커요. 얘는, 얘는 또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 보시면 됩니다. 구 점 오에다가 얘는 키가 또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세트로 가겠습니다. 한 개당 사만 원짜리예요. 얘는 키가 좀 작은 대신에 입구가 더 크고요. 얘는 키가 큰 대신에 입구가 조금 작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영 점 오 정도 차이 나죠? 이런 분입니다. 색감 나란히 그 두 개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두 개 하면 팔만 원이지만은 아, 두 개에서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은 오천 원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약간 자그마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얘네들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분이고요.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예쁩니다. 생긴 형태가 요거는 옆으로 살짝 이렇게 볼륨이 있는 애고 얘는 또 늘씬하게 올라갔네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 보시면 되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종이컵을 놓았을 때 안에 쑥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이고 이 종에서 요거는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만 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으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네, 이번에는 아주 또 예쁜 분 가겠습니다. 이런 형태입니다. 생긴 형태도 예쁘고요. 화분 꼭 그림이 상당히 예쁘네요. 손이 굉장히 많이 갔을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요거 꽃다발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리본을 묶어줬는데 색감이 참 예쁘네요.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사실은 더 큰데 전쪽을 살짝 몰아줬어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육만 원짜리입니다. 요거 살짝 더 큰데 전쪽을 살짝 작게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요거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예쁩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흑진주분입니다. 요거요. 요거 육만 원 가겠습니다. 가격도 괜찮네요. 네, 이번에는 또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수국이죠. 수국을 표현을 해주셨는데 안에다 다 보석이 박혀 가지고 굉장히 예쁜 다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아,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화분, 웬만한 거는 뭐 다 심겠죠. 이런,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큼직합니다. 웬만한 군생은 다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칠만 오천 원이지만은 제가 요거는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때 오천 원 뛸게요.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아주 근사한 분입니다. 이렇게요. 끝에까지 뒤까지 그림을 다 그려주신 그런 분이에요. 뒷모습입니다. 여기가요. 요거 육만 원짜리고요. 화분 생긴 형태도 참 예쁩니다. 화분 생긴 형태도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어, 외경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애들입니다. 키 좀 살짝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근사하겠죠? 아, 수제분이기 때문에 화분이 굉장히 단단하면서도 이렇게 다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근사한 분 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일전에도 소개 한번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져가셨어요. 사각분입니다. 사각인데 생긴 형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분이고요. 어, 요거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여기서부터 흙이 차는 거예요. 이런 분입니다. 흰바탕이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해 보이네요. 예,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보통 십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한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일, 이, 삼 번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또 이렇게 물구멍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있, 공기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양쪽으로 구멍이 다 있어가지고 물마름도 상당히 좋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뒤뚱거리거나 그런 일이 전혀 없고 사각분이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어요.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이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원하는 꽃 색깔 가지고 가세요. 세 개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신상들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신상을 또 원래 할인이 안 되지만은 오늘 또 특별히 신상을 해, 할인을 해드렸습니다. 예쁜 애들 찜하셔가지고 어, 예쁜 화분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한번 꾹 눌러 놓으시면은 다음에 제 영상을 찾을 때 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어, 못 찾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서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려요. 네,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더위 조심하세요.